자, 이수페타시스도 고점 대비 지금 많이 미끄러져 있어요. 고점 대비 뭐 팔 퍼센트 이상씩 밀려 내려왔다가 그나마도 지금 이제 일부, 어, 돌려놨는데 여전히 고점 대비해서는 많이 미끄러져 있는 그런 상태라 좀 불편하죠, 사실은. 에, 이수페타시스는 이제 지난 오월 달부터 오월 이십일경부터 해서 들여다봤고 그때 만 천 원대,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매매 강도를 드린 거는 이제 만 오천 원대 기준, 그게 이제 육천삼백이십만 주짜리니까 시가총액 일 조 정도 될 때입니다. 그렇게 해서 편입을 하고 나서 이제 눌림이 나왔죠. 그래서 오월 말일 기준으로 유월 포트에 오 퍼센트 비중을 넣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매집 규모가 이 당시에 쌍끌이로 십이 퍼센트가 들어왔어요. 외국기관 매집 쌍끌이 십이 퍼센트. 작지 않죠. 어, 그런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에, 긍정적으로 해석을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칠월 십사일까지 전량 매도 여섯 번, 이게 이제 여섯 번째 전량 매도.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한동안 재편입을 안 했죠. 칠월 십사일부터 한 달 정도 재편입을 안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삼만 팔천 원 기준에 전량차익 실현의 설정을 잡았는데, 뭐 그 위쪽으로 사만 삼천 원대까지 올라왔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물량 일부 갖고 계신 분들 혹은 변동성 매매 추가적으로 하신 분들은 그 위에서도 뭐 차익 실현하셨고, 한 달 만에 딱 매수가 들어간 거예요. 팔월 십육일 날, 어, 문자 삼만 천 원대에서부터 삼만 이천 원대, 그리고 그 십칠일 날 같은 경우에도 삼만 삼천 원까지도 계속 삼만 오백 원에서부터 개파락이 나왔죠. 시장 전체가 삼만 오백 원에서부터 삼만 삼천 원대까지. 요날 이만 구천 원까지 미끄러졌을 거예요. 아마도 십칠일 날 돌릴 때 편입을 한 거고, 십팔 일 기준에서도, 어, 굉장히 공격적인, 아쉽지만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손실이 컸죠. 손실이 컸는데, 에, 그래도 손절을 해야 되겠다. 어, 도저히 거래가 안 나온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손절을 하고 이수페타시스로 옮긴 가격이 삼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어, 그렇게 해서 일단은 뭐, 음, 잘 옮긴, 음, 기준으로 형성이 돼 있습니다. 오늘 기준에 급격한 탄력이 나와줘서 매우 긍정적으로 해석을 했는데, 예, 고점 대비해서 너무 또 미끄러져 내려오니까 힘겹죠. 뭐 전일 대비해서의 강세는, 음, 우리가 인정을 한다 할지라도, 예, 결론적으로, 어, 우리가 오월 말, 그래서 유월 포트폴리오로 설정을 해놓고 그때부터 해서 이제 지금까지, 그러니까 뭐 사만 원 기준까지 해서 백칠십 퍼센트? 사실은 더 되죠. 전량차익 실현 재편입의 기준이 있었고 했기 때문에.
하여간에 엔비디아 관련해서 그 당시에도 이제 뭐 에이아이 관련된 그렇게 해서 엔비디아의 성장성 뭐 올해 들어서 엔비디아가 이백 퍼센트 이상 올려졌고 그 시가총액이 일조 달러를 넘겨줬고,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엔비디아발 그 실적 개선폭이 실적 호전세가 뭐 상당할 것이다, 상당하다. 어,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이 당시의 기준 그 좀 밑에, 밑에 내려오겠습니다만 그 오월 말의 기준에서 들여다보실 때에 이수페타시스는 저평가 상태였어요. 실적 개선폭이 반영이 돼 있어서 피이알이 뭐 일곱 배, 여덟 배 정도였나요? 그 정도여서 피비알은 이 점 구 배 수준이라서 뭐 자산가치 대비해서의 주가는 저평가가 아니, 아니었습니다만 오히려 고평가다라고 인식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만 그거에 이제 실적 개선되면 조금씩 개선될 수 있는 위치이고, 그리고 기술주 기준에서 뭐 엄청난 고평가에서 어, 제한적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이거 전부 다 압축하세요. 응? 요거 가급적이면 압축할 수 있는 거 조금 더 압축하세요. 조금 더. 이수페타시스 너무 많잖아. 방송하다 이거 넘기느라고 시간 나가겠네. 글씨 안 보여도 되니까 수익률 뭐 제한적인 거는 뭐 수익률 제한적인 건 빼버려도 되고, 응? 그렇게 하고 이십이일 날입니다. 이때가 이제 일곱 배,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여덟 배 요 수준. 지금은요 어마어마하게 올라와 있죠. 근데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더 올라와 있겠죠. 주가 계속 올라와 있는 상황이니까. 결론적으로 요 흐름 범위를 어, 이런 식으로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 프리미엄이 높게 붙어 있는데 저평가다, 무조건적으로 따라붙겠다, 이건 무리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기준은 우리가 전량차익 실현했을 때 기준에 에, 기본적 분석은 이제 저평가 상태가 아니니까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놓고 보는데 심리적인 면은 이제 성장성과 엔비디아발 내용인데 엔비디아 쪽이 주춤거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월 말에 급등 나오고 유월 달에 일조 달러 넘기고 그리고 이제 조정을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팔월 십사일 날 재차 칠 퍼센트 폭등 나오고 그러면서 또 일조 달러 또 넘겨놨고 그 부분에 대한 이슈 범위들이 오월 말 기준까지 해서 하이닉스가 사십 퍼센트 폭등이 나왔고요. 반도체주들 다 강했죠. 뭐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 어? 그리고 어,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 어? 대표적인 이제 피씨비 업체인데 예, 실적 개선폭에 대한 가시적인 성과 내용들이 나와 있고 수급이 십이 퍼센트. 근데 그 수급 범위가 한 뭐 칠, 팔 퍼센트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 다시. 그러니까 이번에 되돌리는 흐름에서 매수가 들어왔는데 그 매수도 뭐 대차 공매 상환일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확인할 수 없습니다. 뭐 거래소를 통해서 또 금융당국 통해서 그 내용들이 확인되고는 있는데 추정치죠. 그게 확정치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수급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이제 확인을 해야 되고, 거래 대금 부분에 있어서는 뭐 검증이 됐죠. 지난주에 다 계속 십 위 안에 거래 대금이 형성돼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거래 대금은 최상입니다. 오늘도 거래 대금이 예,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위에 놓여져 있어요. 거래대금 오 위에 놓여져 있고, 그리고 이제 한미반도체 마이너스까지 밀려 있습니다만 한미반도체 거래대금도 일단은 최상위에 예, 십 위 안에 놓여져 있어요. 한미반도체는 뭐 금요일날 구천칠백 터지면서 거래대금 일 위까지도 했죠. 이게 오 위입니다. 그 다음에 칠 위 한미반도체. 칠 위이기 때문에 눌려있더라도 거래가 없이 눌리거나 뭐 거래가 그렇다고 해서 뭐 최정점에 달하고 눌리면 그러면 안 되겠지만은, 예, 그래서 일단은 음, 긍정적인 해석을 가지고 간다, 아, 라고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삼만, 어, 삼만 육천육백 원까지 미끄러지기도 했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편입 설정 범위 <clears throat> 또 비중 유지 범위 그대로 해석을 해요. 그렇게 하고 한미반도체도 요거 최근 의미 있는 거래량 요것도 같이 넣어주셔야 돼요. 예, 이수페타시스 쪽에만 제가 넣어놨는데 교육자료 같이 넣어놓으시고, 거래량 부분, 거래대금 부분이 다시 터져서 십육 일 날 뭐 삼만 천팔백 원부터 어, 또 매직 계산기 기준에서는 십칠 일 날 개파락 이후에 흐름에서 어, 삼만 오백 원 뭐 이런 가격에서도 편입을 우리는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량차익 실현 재편입의 기준점 부분, 뭐 오늘처럼 좀 아쉽게 좀 놓치는, 어, 개장초 흐름에서 좀 놓치는 흐름이 있다 할지라도, 어, 전체적인 추이 추세 부분에 대해서 매우 그, 긍정적으로, 어, 정점에서 좀 차익 실현하고 재편입하는 그런 전략을 요 변동성 매매 종목에서는, 음, 지속해서 가져갈 겁니다. 오늘도 그래서 지금 갈등 중이에요. 뭐 똑같이 이, 한미반도체 하이닉스랑 똑같이 기준 잡을 수는 없고, 상대적으로 이제 그래도 전일 대비 올라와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많이 미끄러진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어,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하고 그 다음 범위를 대체하자. 뭐 어찌 보면 한동안 쉬어갈 수도 있는 위치가 되니까요. 그래서 차트 보면 설명을 드릴 건데, 뭐 오늘 만약에 저점, 음, 부분이 이탈되면은 프로그램 수급 확인해서 일단 전량 정리한 이후에 아쉽지만 또 오늘 고점에서 잡은 물량은 손절이 될 수 있지만, 에, 정리해야 된다라고 설정이 된다면 정리해서 대처하는 걸로 기준을 잡을 겁니다. 그렇게 놓고 보시고, 이제 그 전량차익 실현 부분에 에, 설정 범위를 잠시만요. 이쪽에서 뭐 의미가 있나 이게? 삼만 삼천 원 차익 실현 범위가 일단은 뭐 설명하기 복잡하니까 차익 실현 그 개별적인 기준에서 하신 분들은 하시고 뭐 재편입 설정을 했다 이 내용인데 굳이 뭐 그, 그 내용이 있을 필요는 뭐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음, 십칠 일 날 뭐 이때도 꼬리가 좀 많이 달리고 내려왔어요. 좀, 좀 아쉬운 거고. 그리고 거래대금 최상위 기준은 이제 십칠 일 날 이수페타시스가 어, 삼천팔백억대, 그러니까 십 위 안에 들어와서 이제 계속 어, 다음 장 공략주로 설정을 잡아드린 거고요. 십팔 일 같은 경우에도 어, 좀 빠르게 잘 편입의 기준이 들어간 거죠. 자, 결론적으로 이수페타시스 이제 차트 보면서 설명을 쭉 드릴 텐데, 예. 아, 우리가 이수페타시스도 전량 차익 실현 한번 하고 재편입이 기준이 됐네요. 그죠? 음, 그렇게 해서 삼만 칠천백오십 원에 예, 금요일 날 재편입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음, 그렇게 해서 한 번은 뭐 꺾어질 때 차익 실현을 하자. 예, 다시금 말씀드리지만은 개장 초에 오늘의 기준에서 개장 초에 예, 좀 움직임 가져갔으면 제일 좋을 뻔했는데 그 부분이 제일 아쉽습니다. 자, 그 죄송한데 좀 물 좀 좀 갖다 주실래요? 지금 목이 너무 침이 말라서. 그렇게 해서 어, 일단 거래대금 십팔 일 기준에 한미반도체 일 위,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가 사 위. 이번 주에도 거래대금의 순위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도. 그래서 어, 일단은 어찌됐든 요것도 뭐 복잡하니까 다 지울게요, 그냥. 그래서 십팔 일 날 뭐 요 기준까지 왔다. 어, 이 기준까지 왔다. 여기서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하고 얼마에 재편입을 했죠? 삼만 칠천 원이 아니라 삼만 오천백오십 원인가요? 우리 재편입 기준이? 음? 그러니까 복잡하니까 삼만 오천백오십 원 같은데, 예, 복잡하니까 이것도 뺄게요. 빼고, 어, 그리고 나서, 어, 십팔 일 기준, 어, 설정 범위에 이렇게 뭐 진입을 했다. 요 정도까지만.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십일 일 어제 기준에서도 설정 범위를 가져갔고 요 기준에, 예, 어제 거에는 그 검색기가 없었나요, 우리가? 이수페타시스가? 어, 일단 오케이. 그리고 오늘 거래량 좀 올려주세요. 오늘.
이렇게 하고 어제는 거래가 좀 둔화돼 있었네요. 오늘 거 거래량 좀 올려주시고 오늘 어, 장중 거래대금 상위 예, 잘라서 한미반도체하고 양쪽을 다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부분 자를 텐데 에, 일봉 기준에서 장악형이 떠 있고요. 근데 거래가 조금 모자르긴 했는데 그래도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를 넘긴 겁니다. 저건 장중의 기준인 거고 십팔 일자에서 다시 보시면 장악 확인형까지 해서 오 거래일 이십, 에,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을 다 넘기고 저 강세를 띈 겁니다. 그 다음 도지 이후에 이제 오늘 꼬리가 달리고 음봉으로 떨어져 내려온, 어, 흐름이 되긴 하는데 뭐 오후장까지 아직 뭐 시간이 남아있는, 음, 상태이고요. 아이쿠, 한미반도체 또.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그 일봉부터 하나씩 자르겠습니다. 그 개장초에 일봉 잘라서 올려드리긴 했는데 다시 볼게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잘라드렸어요. 요렇게. 음? 요렇게. 그렇게 해서 가급적이면 삼만 육천 원 이탈되지 않는 흐름을 설정을 하자 이렇게 잡아놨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그 저점, 오늘의 저점 삼만 육천육백 원을 이탈하면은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어, 다시 기준을 잡을지, 아니면 주봉으로 설정을 해서 그냥 그대로 대처하면서 주간 단위 다 보고, 거래대금은 일단은 형성돼 있으니까요. 그리고 거래량 부분도 지난주는 사 거래일이었고 이번 주는 이제 오 거래일이죠. 그래서 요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넘기면 되는데 그게 이제 사천육백만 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천만 주 당연히 넘기겠죠. 어? 오늘. 그러니까 천만 주 넘긴다고 치고 천육백만 주, 나머지 이제 삼 거래일 동안에 삼천만 주 정도니까 하루에 천만 주 실리면은 넘길 수 있습니다. 그 거래가 실린다면 요 꼬리는 감싸는다고 해석하시면 돼요. 감싸는다. 그래서 최소 범위의 에, 거래대금 부분은 일단은 어찌됐든 주봉 단위의 기준에서도 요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 요 길을 넘게 된다. 얼마요? 오천만 주 이왕이면. 그렇게 해서 어, 아까 이제 뭐 사천육백만 주가 정확한 자리이긴 합니다만 오천만 주를 넘겨주면서의 흐름이 연출이 되고, 그러니까 오천만 주를 넘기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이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어, 이조 정도, 이조, 오천만 주를 넘기면 이조 정도 되죠. 이조 정도면은 이제 요 최고점을 찍은 그 위치가 되는데, 에, 뭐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어, 충분히. 그리고 명목 가격 이제 사만 원에서 한번 뭐 부딪힐 가능성이 있는데, 오늘 그 기준의 흐름에서도 음, 뚫릴 수 있으리라 어, 사실은 좀 생각을 했던 부분이죠. 어찌됐든 이 부분의 흐름을 어, 거래대금을 빼고 개인 누적 수급으로 좀 느꼈습니다. 개인 누적 수급에 있어서는 이, 사실상 급격하게 수급이 개선되는 폭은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력으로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된다면은 좀 뭐 기술적으로 어 가격 반발력의 기준, 음, 요 정도 범위에서만 좀 놓고 보는 음, 설정 범위가 되는데, 요걸 오늘은 요걸 빼고 거래 대금을 넣을까요? 요걸 빼고 거래 대금을 넣읍시다. 그렇게 해서 어, 연단위의 주봉 기준 놓고 보고, 금액 기준에서는 이조 원의 금액이면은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백만 주 정도, 오천만 주 정도 주간 단위 터지면은 그게 이조 정도 됩니다. 그 이조 정도 되는 거래대금은 지금 현재로서는 그 나올 수 있다. 그 거래대금이. 예? 현재로서는 그 거래대금이 나올 수 있다라는 쪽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일단 거래대금 터져줘야 되고, 그리고 어 지금 일단 그 아랫부분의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 때문에 아랫부분에도 줄을 거놓으면 만원 기준으로 설정을 한 거죠, 사실상. 그래서 만원의 기준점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리고 음 고점 부분을 당연히 이제 요거 좀까지 넘긴다고 기준을 설정을 잡고 사만 삼천삼백 원, 음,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거래 기준은 거래 대금이에요. 거래 대금 기준에 오늘 기준에 천만 주만 좀 넘겨놔줘도 어, 주간 단위에 이제 요 직전 음, 거래 대금은 넘긴다 보시고, 그 다음에 거래가 수반되면은 이번 주에 당장 넘기지 않는다 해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이번 주에 당장 넘기지 않는다 해도 다음 주 기준까지 해서 어, 이러한 흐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이번 주에 꼬리 일부만 감싸안고 끝내놔도 다음 주에 거래가 더 터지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은 오거래일의 기준이니까 오늘 것까지 하면은, 오늘 오전장이잖아요, 아직. 오늘 것까지 하면은 충분하게 에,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움직임이. 음? 그렇게 해서 어, 거래량 수반되는 거 보고 어, 기준점 잡고 하면은 음, 됩니다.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도 잡을 건데, 어제 분명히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할 때 이 그림 그리면서 말씀드렸어요. 어? 전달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제 그 식사 안 간 사람, 남아있는 사람이. 이거를 이렇게 집어던져 놓지 말라고 그랬죠. 어? 그럼 어제 수정을 해놨어야지, 어제. 어제 수정을 해놔서 오늘 원고 완성됐습니다 하면은 오늘 거에는 수정된 게 들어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똑같이 목표 주가를 넣든가 글씨를 좀 줄여서, 아니면 목표 주가를 뺄 것 같으면 이 차 이렇게 넣든가. 어? 그럼 목표 주가라고 써놔야 되겠지. 급진갭 일 차는 뭔데? 어? 급진갭 일 차 목표 아니면 급진갭 목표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어딘, 어딘가는. 가격을 뭐, 저, 저 글씨를 좀 줄이더라도 아무데나 그냥 여기다가 막 갖다 놓고 하지 말고. 어제도 얘기했어요. 오늘도 지금 원고 작업 하는 사람 있을 때 또 얘기하는 거야. 듣고 왜 전달을 안 하냐고. 답답합니다. 어? 그리고 갭에 대한 그 자료들도 한 번씩 보시고, 요번에 이제 그 여기 있네. 여기 밑에. 여기 있으면 위에 것도 수정을 해놓으면 되잖아. 이게 뭐 얼마나 된다고 이게. 음? 이게 언제 날짜죠? 이 십팔 일 날짜인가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위치 바꿔줄 테니까 새로운 뭐, 어, 나오면은 그걸로 설정을 잡으시고, 차트 올려드리면 낱장 파일로 올려드리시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십팔 일, 이것도 뭐야? 이건 이십일 일이에요? 어제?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차트 전주, 이번 주, 이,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론은 어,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하고 주간 단위의 대처로 기준을 잡고, 가급적이면은 어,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가격적으로 좀, 음, 기준을 잡아서 대처하자. 어, 좀 월등하고 좋은 가격 기준을 어, 설정해 보자. 오늘 뭐 놓친 거는 좀 아쉽고 짜증스럽지만은 그래도 전일 대비해서 강세를 띠고 있다. 삼 퍼센트가 우습진 않잖아요. 물론 뭐 십일 퍼센트 올라왔다 밀려서 좀 짜, 짜증이 많이 나는 어, 기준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해서 그나마 이수페타시스 또 하이닉스 빨간불인 게 참 긍정적인데, 한미반도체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최종적인, 음, 결론 잡아내고, 조금 전에 이제 뭐 오만 칠천팔백 원, 어, 앞전 갭에 대해서 그 갭의 공간을 좀 밀고 내려와 버린 또 하락 장악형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 흐름까지 연출해 냈는데 뭐 종가 기준을 좀 돌려주기를. 그리고 여기가 이탈되면은 정리의 기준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왜 정리하는지 또 녹화를 하건 또 문자를 작성을 하건 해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은 일단은 유지하면서 대처를 하시죠. 어, 최종적으로 오후장에 수급 보고, 어, 저점 형성 보고, 거래량 보고, 어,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도 오후장에 예, 차익 실현 전일 대비해서 올라온 부분에 대한 차익 실현을 할지 아니면 에, 유지하면서 대처를 할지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드리겠습니다. 외부에 계신 분들은 어차피 이 영상이 오픈될 거라고 봐요. 어, 탄력을 받을 걸로 보고 있고, 어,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찾아오시고요. 홈페이지 찾아오셔서 교육 신청하시고, 어, 그렇게 하시고, 어, 나머지 이 부분들 가급적이면 브이아이피 방에 계신 분들은 브이브이아이피 방으로 오시고, 그렇게 해서 함께 수익 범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밑에 있어요. 밑에.